오늘은 신기한 아주 잼난 연출을 해놓은 다육식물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선인장을 엎둥이로 바나나처럼 키우는 다육식물이랍니다. 굉장히 재밌는 연출을 해놔서 웃기는 짜장이거든요. 이렇게 바나나처럼 선인장을 달아 키우는 녀석들이에요. 굉장히 웃기죠? 요 로비비아 선인장이 꼭 산타크로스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실 듯 양말 같지 않나요? 이렇게 손가락 선인장, 로비비아 선인장을 바나나처럼 키우는 웃기는 아이랍니다. 이 아이도 손가락 선인장이죠. 손가락 선인장을 이렇게 멋지게 달아서 엎둥이로 키우는 아이랍니다. 요 선인장들은 접목을 한 거고요. 독특하죠. 나무 같은 아이의 선인장이 접목이라 완전 웃기는 짜장이랍니다. 요 나무 같은 아이가 목기린 선인장이랍니다. 요 줄기에 가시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가 선인장이랍니다. 이렇게 보여, 잘 보일래나요? 덩쿨로 자라는 식물이에요. 덩쿨로 자라는 식물이라서 멋지거든요. 같은 선인장 다육식물이라서 접목이 가능한 거죠. 수관끼리 이어놓으면 이렇게 멋지게 엎둥이로 바나나처럼 선인장을 업고 키우는 목기린 선인장이랍니다. 저희 딸내미는 이 아이 탁 보더니 너무 힘들어, 허리가 휘었다고, 엎둥이 바나나를 키우느냐 선인장을 키우느냐고 허리가 휘었다고 너무 불쌍하다고 그러는데, 이 아이는 목기린 선인장이고요. 꽃도 피워주거든요. 근데 저는 꽃을 못 봤어요. 꽃도 피워주는데 향기도 아주 대빵 좋다고 하는데, 요 목기린 선인장은 예전에 제가 가-, 한두 분 가지고 있었는데 어우, 절품이 돼 가지고 잃어버려 가지고 어렵게 구해온 아이랍니다. 이제 저는 이렇게 접목을 시켜서 엎둥이로 키우는 것보다는 덩쿨로 아주 큼닥히 키워서 멋지게 덩쿨진 모습이 더 보기 좋거든요. 뭐 요거는 예전에 이렇게 연출을 좋아하시는 분이 업둥이로 만들어서 놓은 접목 선인장이고요. 저는 이 목기린 선인장을 이 지지대에 받쳐서 덩쿨로 멋지게 키워볼 심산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정수 다육이 머슴입니다. 편안한 시간 되시나요? 뭐 휘리릭 휘리릭 시간은 가는 것 같아서 벌써 삼 일차랍니다. 엄청 시간이 빨라요. 오늘은 독특한 뭐 덩쿨식물 같은 선인장이거든요. 이런 선인장이 좀 귀한데 어렵게 제가 종자로 쓰려고 네 분을 구해왔어요. 연석들 잘만 키우면 덩쿨로 아주 멋지게 잘 자라는 아이이기 때문에 아주 멋짐이 대폭발한답니다. 더군다나 꽃이 피면 향기까지 있어서 대단스한 아이거든요. 독특해요. 덩쿨로 자라는 식물 선인장이라서 독특하고, 잎장도 또 뭐 관엽식물처럼 잎장도 선인장 잎장하고는 전혀 틀리거든요. 근데 줄기에 가시가 있답니다. 독특하게 가시자리가 남아 있어서 이 아이는 다육식물 중 선인장이랍니다. 그래서 독특해서 음성까지 <laughs> 달려가서 어렵게 구해온 귀한 아이들이랍니다. 이 아이들을 같은 선인장이기 때문에 접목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아주 선인장을 오래 하신 분인데 이렇게 재미로 업둥이들을 달아놨어요. 선인장들을 이렇게 손가락 선인장, 로비비아 선인장을 달아놔서 이렇게 업둥이처럼 독특한 얼굴을 하고 있는 목기린 선인장이랍니다. 줄기에 가시가 있답니다. 완전히 가시가 있죠, 그죠? 이렇게 가시가 있어서 선인장이거든요. 이 아이가 지금 덩쿨을 제가 삽목을 하려고 잘라서 그렇지 이렇게 정쿨로, 덩쿨로 올라가거든요. 덩쿨로 올라가서 이 아이를 이렇게 적심해서 삽목을 하면 뿌리가 내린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일주일 정도 말려서 은건해서 꽂으면 뿌리가 내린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또 다육이 머슴이 궁금하지나요? 잘 되려는지 궁금하고, 연속 잎장을 좀, 이 사이즈를 좀 줄여서 뿌리가 잘 빨리 내리라고 이렇게 잎장도 한 반씩 잘랐고요. 자른 부분이 상처가 아물도록 한 일주일 정도 말려서 줄기 삽목을 한번 해보려고 한답니다. 그래서 뿌리가 내리면 번식이 가능한 거죠. 뭐 요거 주신 선인장 고수분께서 이렇게 해서 줄기 삽목을 하면 된다 그러니까 다육이 머슴 얼씨구나 하고선 한번 줄기 삽목에 도전해 보아야 되겠답니다. 이렇게 해서 멋지게 줄기 삽목만 되면 뭐 여러 많은 분들이 또 이런 독특한 모양의 얼굴을 하고 있는 목기린 선인장을 또 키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거든요. 요 목기린 선인장도 이렇게 묵은 줄기를 자르는 것보다도 이렇게 새순이 올라온 아이들을 잘라서 삽목하는 게 훨씬 잘 올라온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는 아이들을 잘라서 요 상처 부위가 완전히 마른 다음에 한번 적심에 도전해 보려고 한답니다. 요 목기린 선인장이 이렇게 줄기, 요게 요 줄기가 다 자란 거예요. 요런 줄기라서 덩쿨로 올라가거든요. 덩쿨로 아마 뭐 한 이, 삼 년 키우면 당장이야 뭐 여기 풍성하게 자라지는 않겠죠. 이제 오늘 분갈이를 해줘서 이제 말리는 중이라서 잎이 허벌쭉해졌는데, 요런 아이들이 이제 탄력을 받아서 요 덩쿨로 여기에 한아름 가득 채워지면 멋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요 선인장에, 바나나 같은 선인장에 영양분 뺏기는 게 싫어서 다 잘라내고 싶은데, 그래도 멋지게 연출해주는 분이 또 아까워할 것 같아서 일단 뭐 자라는 대로 놔둬 보고요. 멋지게 잘 자라면 목기린 선인장이 이렇게 자라는구나 해서 멋진 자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식구들이 좀 많이 모여서 시끌벅적해야 명절 기분도 나는데, 서로 뭐 전화로 <laughs> 카톡으로 안부만 묻다 보니까 명절 기분이 안 난답니다. 그래도 뭐 즐거운 명절이잖아요. 명절인데 뭐 좋은 일만, 편안한 일만 가득, 충분한 쉼이 있는 멋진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 요즘 영자의 전성시대가 아니라 창다육이 아가보이데스의 전성시대랍니다. 우와, 멋지죠? 이렇게 아가보이데스는 환엽성 잎장을 가진 아이들이 예쁘거든요. 이 아이는 완전 뭐 햇님 같은 포즈를 가지고 있죠. 그죠? 잎장 끝이 아주 뭐 납비침 하도록 침 같은 잎장을 가지고 있어서 독특한 모양이랍니다. 이렇게 해 같은 얼굴에 멋쟁이 아가보이데스 아이들도 있고요. 잎장 뒤태도 뭐 붉게 물들어서 시뻘건싸게 물이 들면 태양 같은 모습을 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피멍이 들었죠. 피멍이 들었는데 잎장이 좀 짧죠. 그죠? 두툼함이 돋보여서 넉넉함이 돋보이는 아이랍니다. 이렇게 아가보이데스 아이들은 자라면서 뭐 조금씩 다름이 있거든요. 그 다름에다 이름을 붙여서 유통이 되기 때문에 이름 또한 멋져야 되는데 뭐 이름이야 그닥 이랍니다.
요즘은 아가보이데스 창다육이의 전성시대랍니다. 요즘 이제 물들기 시작했거든요. 각자 자신만의 멋스러움이 가득한 아가보이데스 창다육이랍니다. 어, 연속은 괜찮은데요. 보면 볼수록 여유가 있어요. 샤프한 멋도 있고 날카로움도 있고 우아한 자태가 짱이랍니다.